그렇지. 그렇지. 직선, 직선. 직선으로 쭉쭉 밀어, 그냥. 네, 이제 아나운서 등장했습니다, 아나운서. <laughs> Good shot, good shot, good shot, good shot. 뺄 데 없어, 뺄 데 없어. 대욱이 다 읽었다. 확실하게 띄워, 백 쪽으로. 저쪽도 백이 약해. 백이 약하다고. 대우가 백이 약해, 포보다. 그렇지. 그렇지. 그래도 백이 약해, 포보다. 그렇지. 그렇지. 공속이 느려진단 말이야. 때리고, 여자. 한 번 더. 찬민이도 끈질겨. 그러니까 또 준비해야 돼. 왜냐면 지금 볼이 제일 어려운 볼이야. 어설프게 올라왔잖아.
창민이도 백이 약해. 백 쪽으로 붙여. 그렇지. 나이스 볼. 잘하고 있어. 지금 집중력 좋아졌어. 올라왔어. 집중해, 집중해. 그리고 가능하면 백 쪽으로 붙여. 됐어, 됐어, 됐어. 대화 이때 퍼져줘. 지금 떴을 때 퍼져줘. 백 준비해야지, 바로. 보자, 보자, 보자. 화이팅! 잘했어. 창민아, 얼굴 맞춰야지, 이런 거는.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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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. 앞에. 그렇지. 뒤에. 앞에. 그거 잘했어. 그렇지. 한 번 더. 준비. 그렇지. 지혜야, 치고 멈추면 안 돼. 그죠, 그죠. 잘 쳤어. 아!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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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지혜야, 백. 백 직선. 백 푸시. 직선. 아니, 아니, 아니. 대각이지, 이건. 이건 대각이지. 이건 대각. 툭. 잘했어. 다음에 보일 거야. 치고 짱. 코스가 좋아. 주눅 들지 마. 저봐, 저렇게 1점 주잖아. 하나 더 따, 하나 더 따. 여자 리시브 느려.
지금 느리게 오니까 느리게 치잖아. 이거 더 빨리 쳐. 더 빨리 쳐. 느려진다고 느려지면 안 돼, 너무. 됐어! 지혜 갔어! 잘했어, 잘했어. 야, 이런 것도 괜찮아. <laughs> 해봐. 어우, 잘 쳤다. 치고 준비. 치고 주저앉으면 안 돼. 됐어. 그걸 드라이브 쳐봐. 지금 거 왜냐면 떴는데 네가 꼬였잖아. 드라이브 쳐. 드라이브나 중간볼. 근데 칠 수 있어. 칠 수 있는 거야. 쳐. 그래야지 너한테 깔려온단 말이야. 다. 깔려거나 뜬다. 됐어. 한 번 더. 괜찮아. 이거 형이 잘 치는 거 지금 쳐. 툭. 잘하고 있어. 그렇지. 그렇게 직선 푸시. 그러면 직선 푸시. 직선 푸시 한 번 더 와. 그러면 그때 그거 잡아먹어. 그자, 그자, 그자. 창민아! 창민아!